이거 사장님 거. 사장님 거.
네. 뒤로 쭉 가보세요. 쭉쭉. 잠깐만요. 잡아놨나?
디자인 좋네.
쭉. 쭉.
무서워.
무섭죠?
무서워. 무서워.
자, 이렇게 아예 앉아보세요. 기가 막히죠?
아, 기억중에.
PC방이에요. 그리고 이걸 지금 잠깐만 한 번만 더 일어나 볼까요?
아,
네. 잠깐만 한번 일어나 볼게요. 앉아보세요. 이 무중력 의자가 돼요. 뒤로 쭉 누워보세요. 다리 떴죠?
아, 그러니까 내가 갑자기 움직이더라고.
<laughs>
배달해줘요?
이 1000명을 가시는 거예요 지금.
예? 배달해줘요? 배달?
배달?
집 앞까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PC방에서 사용하는 의자를 한번 지금 가져왔거든요. 가져와서 지금 전체적인 상태랑 해서 제가 좀 더 얘기를 해드릴게요. 지금은 제가 앉았을 때 등 쪽에서 잡아주는 느낌이 현재 들고요. 그리고 푹신하고 에어가 뽕뽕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옆에까지 막아진 상태고요. 재질은 가죽 재질, 레자긴 하지만 가죽 같은 재질 그런 느낌이 나요. 차에 그런 느낌이 나고요.
105kg. 5, 5개월? 이제 좀 소리도 많이 나고 끼끼 소리인가? 약간 끊어지는, 약간 고장 나려고 소리도 많이 나고, 이제 내가 몸무게가 나가니까 의자가 조금씩 내려가. 조절을 안 해도. 그것도 두 개를 사가지고 돌아가면서 쓰는데 하나가 차 감겨서 좋은 것 같아. 등이. 그래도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 너무 좋은데? 내 몸무게 나가면 무서워서 못 앉아. 야, 그래. 우리 같은 사람들 이렇게 눕는 게 불안해서 못 누우는 사람들 많지.
이게 너 같은 경우는 이 어깨나 이렇게 넓으니까 여기가 약간 들어간 느낌이 드는 거고, 여기 뒤에 받쳐주는 게 있냐 없냐가 틀리네 느낌이.
그렇지. 좀 떠있는 기분? 그러지. 없으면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만 있는 걸 느껴보면 아, 저게 좋은 거네 라는 느낌이 들지.
근데 이제 그 차이네. 보통 이거는 PC방에서 이제 많이 쓰니까 PC방에서 쓰는 보통 이렇게만 쓰잖아. 뭐 쉬더라도 뭐 이런 식으로 좀 잠깐 쉬고 이렇게 쉴 일이 별로 없지. 영상 보거나 이런 거니까. 근데 친구가 얘기한 것처럼 이런 식으로 편하게 뭐 이렇게 쓴다 좀 생각 좀 하고 이러려면. 근데 너는 편하긴 이게 더 편한데 왜 이게 더 나아?
안정감.
아, 그냥 느낌이 그래?
느낌이 약간 더 단단할 것 같고 뭔가 좀 그게 그거지. 내가 봤을 때 시각적인 거야. 니네도 판매는 똑같겠지. 그렇지만 내가 봤을 때는 이 의자는 앉아도 되겠다는 그런 내 등치에서 봤을 때 안정감이 더 있어 보이네 그런 느낌이 나는 거지. 나는 일을 사무실에서 많이 의자를 많이 써봤기 때문에 뭔가 편안한.
어차피 디자인이다.
그렇지, 당연하지. 그냥 안정감과 좀 단단해 보인다는 느낌. 의자 고장난 사람 얼마나 많냐. 의자 쓰다가 단단한 느낌과 편안한 느낌, 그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하여튼 AS도 되고
단단히 중요해, 단단히.
제품이 이걸 내가 만드는 과정을 봤거든. 그냥 다 직접 만들어. 뭐 이것만 따로 받고 뭘 따로 받고 이게 아니라 원자재를 사다가 나무판에다가 이걸 다 수작업이야.
그러니까 단단한 느낌만 들면 정말 나쁘지 않아. 나는 의자를 항상 나는 살 때는 내가 앉다 보니까 튼튼한 거 사겠지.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정작 중요한 건 AS가 되는 거야.
항상 그게 머릿속에 있어.
안 되면 문제가 되겠지만 한 5년 막 이렇게 쎄 고장나. 저 거의 5년 지나도 고장날 일이 없어.
그럼 다행이네.
이 PC방 의자는 특히 이런 데 많이 까지거든. 팔걸이. 그럼 얘만 또 갈 수 있어. 가는 거는 요 팔걸이만 따로 갈 수도 있고, 이 엉덩이도 기저귀라고 해서 이 위로 하나 더 씌울 수도 있어. 그럼 또 새 거 같아. 이 의자는요, 요 가운데가 이제 이렇게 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앉았을 때 이렇게 좀 감싸주는 느낌이 있어요. 이 안쪽으로 이렇게 앉았을 때 이렇게 감싸주는, 이 등을 이렇게 감싸주는 느낌이 있고요. 머리 대는 부분, 이 재질은 약간 오돌토돌해서 그 저기 재질이거든요. 그 뭐지, 뭐 자동차? 이런 가죽 같은 재질로 만들어진 상태고요. 뭐 뒷면은 메쉬로 되어 있습니다. 메쉬로 되어 있고, 이 옆에 보면 이제 요 옆면까지 팔걸이로 막아져 있는 상태입니다.